Open Chat AI Chatbot App AI Power Brain이라는 앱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무료 기간 이후에 유료 기간일 때는 비용을 내야 되는데 경험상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nstall을 해볼게요. 거의 한 80메가 정도, 그 정도 되네요. 네, 이런 식으로 발렌타인데이 아이디어를 알려줘 하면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챗 지피티 기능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에이브러함 링컨에 대한 에세이를 작성을 해달라. 네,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픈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언어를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한국어는 보이진 않고요. 네, 지금 이제 오픈하고 인트로 화면들 나오고 있고요. 네, write anything, business plan, 그러니까 chat GPT가 연결된 것 같아요. 그 API를 이용해서 만든 것 같고요. AI Playground. 사실 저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Surprise Ideas, 예, 뭐 비디오 스크립트도 그렇고, 코딩, 예, 그러니까 chat GPT가 지금 들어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와 보면 tap here to log into chat. 네, 일단 subscribe를 해야 되네요. 그래서 tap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네, 여기는 이제 설명란입니다. 이게 네모로 된데 이곳은 설명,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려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요 동그라미로 된 부분에다가 이제 그 질문을 하면 챗 지피티, AI Power Brain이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부분은 다 delete 하고 다 delete하고 저는 질문을 where, 한국어는 지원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Where is Seoul 이렇게 해볼게요. Where is Seoul? 나라 이름은 집어넣지 않고 예. 하고 제가 물음표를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물음표 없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tap write을 선택을 했습니다. 했더니 현재 writing 이렇게 바뀌었죠? 네. 했더니 이렇게 설명을 해주네요. Seoul is the capital of South Korea. It is located in the northwest of the country on the Han River. 예, 조금 정확하진 않은 것 같네요. 그죠? 제가 아는 <laughs> 그 서울에 대한 표현은 글쎄요. 그 northwest of the country on the Han River. 잘 모르겠습니다. 한강이 저라면 한강이 가운데 있으니까 그건 다 포함돼서 말할 것 같은데 아주 넓은 의미에서의 한강에서의 northwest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사용하려면 이제 이렇게 clear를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다시 또 하면 되거든요. What is chat GPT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tap write. 예, 버튼이 writing으로 바뀌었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주네요. 네, 뭐 카피해서 다른 데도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저는 괜찮아 보여요. 네, 그러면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